안녕하세요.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오늘은 박스가 꽤 크죠? 음, 만화책이에요. 옆에서 잠깐 뜯을게요. 박스가 좀 커서 옆에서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정면에서 뜯으면은 카메라를 칠 것 같아서. 어, 영수증이 먼저 나오네. 아, 이게 사은품 보니까 사은품이 큰 거였네요. <laughs> 음, 오케이. 책 여기 있고 사은품 여기 있습니다. 사은품부터 일단 볼게요. 음. 동물 이중 유리컵 책 일양이에요. 책 읽는 양이죠. 이중컵입니다. 그래서 이중으로 이렇게 돼 있는 컵이고, 이렇게 두면은 평소에 이렇게 두면은 어, 책 읽는 거, 읽는 것처럼 보이는 고양이가 보이고, 마실 때는 이렇게 두고 안에 넣고 마시는 거죠. 이상하게 시킬 거 없으면은 컵을 시키게 되더라고요. 컵이 그나마 쓸모가 여기저기 있어갖고 시킬 게 없으면 컵을 시키게 돼요, 자꾸. 책 봅시다, 책. 이것부터 볼까요? GS 미카미 고스트 스위퍼 극락대작전 이십일 권입니다. 음, 이십일 권. 그러네요. 음, 대충, 어, 대충 이야기는 파악이 되지만은 <laughs> 아직 몇 권 더 남은 것 같아요. 창공의 아리아드네 십오 권입니다. 어, 내용 파악은 어느 정도 됐어. 일하는 세포 프렌드 사 권이죠. 음. 일하는 세포는 시리즈가 너무 많아갖고 애니메이션이 더 나올라나? 제 애니메이션 되게 재밌게 보긴 했는데, 어, 칸무리씨의 시계공방. 시계에 대해서 좀 더 알 수 있을 것 같았고 나름 치유물일 것 같아서 그림도 구매를 했는데, 어, 그 어느 중간에 있더라고요. <laughs> 두 개를 좀 잘 알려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여친 빌리겠습니다 이십이 권. 지금 일본에서 이 기가 이제 방영 중입니다. 이번 칠월부터. 그래서 다시 인기가, 안 그래도 지금 논란이 많은, 어우, 뭐, 논란이 많은데 안 그래도 근데 다시 한번 인기가 더 많아질 것 같아요.
지금까지는 수많은 돈을 써서 겨우 밥이나 이제 한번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여자가 생겼다는 그런 결론을 내고 있는데 다들 애초에 그 렌탈 여친 같은 거를 왜 하는 건지. 할아버지 할머니 회춘하다. 이거는 재밌죠. 어. 근데 인터넷에서 떠돌던 내용을 거의 다 따라잡은 것 같아요. 아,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는 거의 다 따라잡았는데 문제는 일본에서, 일본에서 떠돌던 내용은 아직 멀었네요. 그 잡 따라잡기는. 일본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은 지금 회춘을 넘어서 늙어졌다가 회춘했다가 늙었다 회춘했다가 이제 자기가 알아서 조절해요. 그래서 그 뭐지 신칸센 탈 때는 늙은 상태로 타갖고 싸게 타고 내릴 때는 젊어서 내리고 막 그런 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생존게임 어, 은근히 볼만하더라고요. 그림체가 너무 옛날 거여서 좀 재미없을까 했는데 은근히 볼만합니다. 음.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나름, 나름대로 쓸모가 있을 거예요. <laughs> 쓸모가 있을 세상이 오, 올려나 모르겠는데 쓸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지금 뭐 학자들은 한 이천삼십 년을 분기로 지금 보고 있던데, 뭐 나라가 뭐 좀 수장, 수장, 수장? 하여튼 해수면이 오르고 그런 걸로 보고 있던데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굉장히 짧죠? 어, 만화책이 둘, 넷, 여섯, 일곱 권밖에 안 되네요. 음, 여기에 우리 컵까지. 어, 많이들 구독을 해주셔야 또 이런 것도 나눠드릴 수 있겠죠. 음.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seika방의 seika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.